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드모이입니다. 저희 집이 삼십 도에서 삼십일 도 왔다 갔다 하는 온도인데 집에 에어컨이 없어요. 근데 제가 집을 구할 때 에어컨이 없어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거만한 생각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 무더위를 피해가지고 영덕 한 달 살기를 하러 갑니다. 어, 지금 짐을 엄청나게 많이 챙겨야 돼가지고 짐 챙기면서 땀으로 샤워했어요. 아, 몸에 땀 냄새 나는 것 같아. 어, 짐을 다 넣었으니까 일단 영덕군으로 바로 떠나보겠습니다. 아, 아침에 커피도 못 먹어가지고 아, 아침에 커피를 하나, 한 잔도 못 마셨어. 정신이 없었어요. 두 시 반까지 오늘 영덕군에 가야 되거든요. 음. 제가 요즘에 운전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운전할 때 제일 먹기 쉬운 음식은 바로 김밥입니다. 김밥. 아, 오랜만에 장거리 운전하니까 너무 좋은데? 어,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차를 받아가지고 영덕에서 한 달 살기를 하려면 차가 필요해요. 왜냐면 거기가 일단 군 단위고 마을과 마을이 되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으로는 조금 많이 힘든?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 성수기 알아보니까 차가 레이 빌리는데도 오십만 원이 넘더라고요. 어, 근데 운이 좋게도 현대자동차에서 차량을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다행이죠.
일 킬로미터 앞 신호 방면
제가 제일 좋아했던 차량인 팰리세이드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와, 진짜 지금 편안하게 이렇게 기분 좋게.
약 삼백 미터 앞 신호
아, 그리고 저는 고속도로 타고 달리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어, 나 잘못 왔나? 아, 잘못 왔다.
방향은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 망했다. 원주로 가네? 지금 주소 찍힌 대로 왔는데, 아이고. 뭐야, 주소 찍힌 대로 왔는데 여기 뭐 길이 비포장이어가지고 사장님한테 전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가 펜션이거든요, 뒤에가? 펜션인데 여기가 입구가 아닌 것 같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그 오늘 묵기로 한 이예지인데요.
예,
제가 지금 거의 도, 도착을 했는데 이제 옆에 비포장 도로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입구가 아닌가요?
예.
그,
그러면 다시 내려오세요.
아, 저기 계시는구나. 사장님, 주, 주차장이 위에 있나요?
예, 위인데, 예, 여기 내리시, 그 한번 보세요.
네.
딱 오 분만 쉴 거야. 오늘 운전을 너무 많이 했나 봐. 아, 바깥이 벌써 어두워졌어. 아, 나 저는 짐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진짜 막막해요. 짐 너무 많이 가져왔나 봐. 내가 진짜 모기가 너무 싫어가지고 이렇게 모기 향까지 에프킬라까지 다 챙겨왔어요. 집 먼지들의 알레르기가 좀 있는데 제가 어릴 때 시골 할머니 댁만 가면은 눈이 충혈이 되고 막 얼굴이 막 간지러워가지고 긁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진짜 오랜만에 지금 여기 와가지고 눈 충혈되고 얼굴 간지럽고 지금 목도 긁어가지고 좀 빨갛고 이렇게 자고 일어났더니 지금 눈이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비비지는 못하고 충혈이 약간 부, 눈이 부었거든요 지금. 아, 오늘은 집 정리를 좀 하고 밖으로 외출을 하려고 합니다. 두 시간 만에 청소를 끝냈습니다. 화장실 청소하고 구석구석 아주 구석구석 청소를 다 했어요. 이불보는 세탁을 했는데 사장님이 그냥 새 걸로 갈아주셨고요. 이거는 요가 매트를 여기다 그냥 깔아놨어요. 테이블을 여기에 놓을 생각이고, 여기가 사실 복층인데 복층은 위에는 사용할 것 같지 않고 여기 원래 이불이 있던 자리인데 잡동사니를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고, 여기를 화장대입니다. 여기 제 화장대. 따라따라따. 저희 집의 가장 좋은 점은 이렇게 바로 앞에 바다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저쪽에 캠핑카 가지고 오셔서 캠핑하시는 분들 좀 있고, 보니까 여기 앞에는 뭐 무료인 것 같더라고요. 노지 캠핑장인데 아직 막히지 않은. 제가 커피, 커피 덕후라 커피 머신을 이렇게 가져왔는데 캡슐을 시켰는데 캡슐이 글쎄 여기는 쿠팡 당일 배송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캡슐이 없어서 커피를 못 마시고 있어요. 정리를 다 했으니까 이제 영덕군을 본격적으로 구경을 하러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주민분이 알려준 그 짬뽕? 짬뽕집에 왔거든요. 엄청 싸요. 오천 원, 짬뽕 오천 원. 육십 대 노부부가 하는 식당인데 엄청 오래된 짬뽕집이래요. 또 영덕에 왔으니까 해물 먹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해물, 오늘의 첫날 식사는 해물짬뽕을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더우니까 선그릴을 써줘야지. 여기가 서울보다 아래잖아요. 그래서 좀 서울보다 더 더운 느낌? 아, 진짜 미치겠다. 숨쉬기가 힘드네. 여기가 맛집. 안녕하세요. 해, 혹시 짬뽕에 해물짬뽕이에요? 아, 돼지고기요? 네. 그러면은 저 그냥 짜, 간짜장으로 하나 주세요.
오, 맛있겠다. 이 계란 이렇게 올라간 거 경상도 스타일. 사장님 진짜 옛날 짜장 느낌이네요.
그대로, 재료도 그대로 쓰고, 그러니까.
사십 몇 년 하셨어요?
사십삼 년 지금.
사십삼 년째요? 와.
사십삼 년 이제 시작이다.
<laughs> 나중에 와서 짬뽕도 한번 먹을게요.
짬뽕 같아요.
음.
그 옛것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찾아오시면 부드럽, 부드럽지.
아, 요즘이랑 다른 것 같아요. 네.
응. 금방 이렇게 하면은.
그렇구나. 아, 강구 식자재 할인마트. 여기가 제일 싸대요. 제가 물을 시켰는데 물이 삼 일 뒤에 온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그래서 식자재 마트 가서 좀 장을 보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와, 여기 마트 진짜 커. 장난 아니야. 거의 뭐 이마트 홈플러스 저리 가란데? 물이다. 찌러리. 저 지금 너무 많이 사가지고 지금 여기 오자마자 이틀 만에 쇼핑만 십만 원 좀 넘게 했어요. 물 먹는 하마. 지금 끈적끈적하거든요. 물 먹는 하마를 사왔습니다. 제일 중요했어. 항균 효과가 있는 다우니. 린스, 린스가 없어서 바디 비누 샀고요. 제 사랑 과일을 샀습니다. 영덕에서 한 달간 밥을 먹어야 되는데 뭔가 맨날 사 먹긴 좀 부담이, 부담이 또 되는 거예요. 근처에 식당도 많이 없고. 배달이 잘못 왔어요. 아임닭에서 닭가슴살 잘못 보낸 거는 그냥 다 제가 먹으래요. 새로 보내준다고. 닭가슴살 이, 이것만 엄청 많이 왔어. 내가 못 살아. 잘못 보내가지고. 이나랜드님이 생일 선물로 보내준 사과즙입니다. 이거 어떡해? <laughs> 제가 여기 영덕 한달살기 같이 하는 열 팀이 있는데 그 열 팀이 숙소가 다 따로따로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한 팀이 한옥에 묵으시는데 저를 오늘 고기 파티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영덕군에 한옥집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하나에서 묵으시는 거예요. 너무 부러워, 부러워가지고. 어디였지? 배시리 한옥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사는 분들을 처음 뵈서 되게 낯선데 낯가리거든요.
어, 이거 혹시 찍어도 돼요?
아, 예, 예, 저 찍어도 돼요. 저도 지금 찍고 있어가지고.
다시 얘기해주세요. 시작.
주작 전문 주작 전문.
어, 오늘 복날이잖아요. 그래서 삼겹살 말고 또 이 비장의 무기가 준비돼 있거든요.
이게 뭔데요?
해드릴게요.
닭이 있나요, 이 안에?
아, 비밀이에요.
아까 접시 아까 돌아다니는데 이거 옥수수는 올리지 마.
비둘기 아니 반갑습니다.
제가 환기를 안 시키면은 눈이 또 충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장님한테 추가 금액을 내고서라도 방을 바꿀 수 있냐고 여쭤봤는데 방을 바꿔주신다고 해가지고. 근데 사장님이 좀 많이 착하세요. 사-, 성수기 기간인데도 사장님께서 엄청 편의를 좀 많이 봐주시고 정말 다행히 말이 잘 돼서 방을 옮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진짜 서울 가야 되나 이 생각도 했어요. 바다를 보면서 사는 것도 좋지만 내 건강의 문제다 해가지고 서울로 다시 가야 되나 했는데 다시 짐을 싸고 이사를 합니다. 와, 짐 옮기는 것도 일이다. 너무 더워. 땀으로 좀 샤워했어요. 귀여워. 음, 귀여워라. 따다다라단. 여기가 바로 저희 새 보금자리예요. 엄청 넓죠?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바다뷰. 짜잔, 오늘 저의 아침 겸 점심. 닭가슴살 너무 많이 사가지고 지금 닭가슴살 요건 잘못 온 거고 반은 다른 유튜버분 드렸고, 제가 영덕에 와서 가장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서핑을 배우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베트남 무이네에 있을 때 서핑을 잠깐 배웠었는데 그 서는 법을 다 까먹었어요. 집 근처에 또 서핑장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거 다, 다 적어요?
네, 기본적인 인적사항 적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키 몸무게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제일 소프트보드 안에 이제 스펀지 붙어 있어서 부력이 좋은 걸로.
<laughs> 아, 딱딱한 거 말고요. 그래서 전 수트로 갈아입었고 오늘은 서핑을 배워봅니다. 아, 이렇게 보드 가격이 세 시간에 삼만 원.
누울 때 내 명치가 보드에 중간점입니다.
서핑 거의 한 지금 네 시에 와가지고 일곱 시 반, 몇 시간 된 거야? 세 시간 반을 서핑을 탔어요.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쉬겠습니다.
여기에 요가 매트를 깔려고 테이블을 옮겼습니다.
까는 데가 없어, 이상해. 아니, 까는 데가 있었어?
앞머리가 왜 이럴까 도대체?
제가 어제 서핑을 하다가 사장님한테 들었는데 여기 영덕군 장사 해수욕장이 그 육이오 당시에 인천 상륙작전 전에 일어났던 장사 상륙작전 있잖아요. 여기가 바로 그 장소예요. 그래서 오늘은 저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드디어 커피가 왔어. 이제 드디어 나는 커피를 먹을 수 있어. 그리고 저는 향 성애자여가지고 이렇게 섬유 탈취제를 하나 샀어요. 부케가르니라는 브랜드인데 이거 탈취제거든요. 근데 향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가 시골이다 보니까 개미가 너무 많아서 이거, 이거 하나를 이걸 좀 곳곳에 설치를 해서 개미를 다 박멸시키려고 합니다. 와, 지금 삼십일 도야. 와, 참 진짜 무슨 찜질방 저리 가라예요. 엄청 뜨거워요. 아, 모래네. 그렇다면 샌드로 바꿔서. 오, 바다다. 도착. 눈이 부신다고. 마스크도 써야 되고 말이지. 이놈의 마스크. Let's go. Let's go, let's go. 이 문산 오기 전에 장사리 영화를 보고 싶어가지고 넷플릭스랑 쿠팡 플레이를 이용하고 있어서 찾아봤는데 어, 둘 다 그 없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로 이렇게 짜집기 해놓은 것만 대충 보고 왔어요. 인천 상륙작전은 성공을 했지만 요 장사 상륙작전은 좀 내용이 많이 슬프더라고요. 뭔가 웅장한 소리가 난다. 이게 슬픈 이유가 육이오 전쟁 때 그 학도병들로 이루어진 평균 나이가 십칠 세나 십팔 세였다고 해요. 와, 여기 박물관 오랜만에 왔는데 생각보다 엄청 자세하고 유격대 체험장이 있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알려줄 사람이 없다.
아, 여기 뭔가 재밌게 이것저것 체험할 수 있게끔 해놓은 게 정말 많네요. 강철부대 오면서 밀리터리에 빠져가지고 아, 이런 거에 또 관심이 많습니다. 음, 결국 남겨진 삼십구 인은 배에 구출되지 못하고 북한군의 포로가 되었대요. 너무 덥네. 아, 돌았다 돌았어. 제가 하루에 딱 한 끼만 사 먹거든요. 근데 오늘은 점심에 물회 아니면 회덮밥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날씨가 덥잖아요. 맛있겠다. 벌써 영덕을 내려온 지 오 일이나 지났어요. 오 일간 여기저기 혼자 잘 다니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가 좀 점점점 심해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저도 영덕군에 오기 전에 코로나 검사를 받아서 음성인 거를 확인을 하고 왔거든요. 아직 영덕군에서는 저한테 문자, 그 재난문자 알람이 안 오는 걸 보니까 확진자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어르신들이 많고 적으로 확진자가 늘고 있는 추세라서 저는 아마 다음 주에는 캠핑이나 백패킹 위주로 진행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